안녕하세요 초보왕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친구분들에게 소문 빡빡 내서 우리 쪽으로 착착 오게 하는 건 여러분들이 초보왕을 도와주시는 방법인 거다 아시죠? 자, 오늘 또 제목을 보니까, 어허, 또 처음 듣는 단어가 또 하나 있네. 파스처, 파스처, 뭐, POST, 뭐, 어쩌고 하는 거 있어요. 파스처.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그런데 제가 파스처를 써놓고 옆에 뭐라고 써놨어요? 서 있는 동작, 자세. 파스처는요, 어, 어찌 보면 몸이 좀 꺾여 있는 그뼈 있잖아요. 뼈의 라인을 딱딱 연결해서 만들어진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우리 옛날에 졸라맨 있죠, 졸라맨. 동그라미 있고 작대기 하나만, 옛날에 많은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몸이 있으면 저 동그라미 하나, 작대기 하나, 팔 작대기 하나, 요 작대기로 해서 어떤 모양으로 서 있어야 되는지 뼈에 대한 이 라인을 좀 익히는 거. 이게 이제 파스처인데, 파스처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그래서 파스처가 잘못되면 아무리 여러분들이 잘 쳐도 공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쪽으로 날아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특별한 자세를 가르쳐드리지 않고 그냥 마음대로 쳐보세요 했는데 마음대로 공이 안 날아간 분들은 일단은 파스처를 배우지 않은 상황에서 잘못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파스처 배우고 또 내일도 파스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면의 파스처 그리고 내일은 이 측면에서 볼때 파스처를 알려드릴 건데 이 파스처까지 하게 되면 그래도, 어, 왜 그쪽으로 나아갔구나. 아, 뭐가 잘못됐구나. 그런 걸알 수가 있어요. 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정면, 파스초이 동작, 서 있는 이 동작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자, 우리 배운 거 다시 해봐야죠 또 우리 초보왕인데 그립 밑에서 잡으면 안 돼. 옆에서 손가락 잡고, 손가락 그냥 올려놓고 오른손 들어올 때또 옆에서 잡어. 그럼 큰일 나요. 밑에서 손가락만 잡고 오른손 덮고 여기 오른손에 남아있는 새끼 손가락은 왼손 검지 여기다가 대충 올려놓든지 붙여놓든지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좀 정해보고 그 다음에 발 모양 스탠스 했더니 그리고 잡을 때는 그립 이렇게 많이 남겨도 아까우니까. 약간 거의 한 1cm만 남겨있게 잡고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발폭은 어깨너비 벌어져도 좋고 좁아져도 좋고 앞뒤도 좋지만 앞뒤는 아무래도 측면에 분리하니까 거의 뭐 수평은 맞추다 해놓고 그 다음에 공은 아무데나 놓고 아직 안알려줬으니까 근데 이제 딱 이렇게 했더니 채가 자꾸 이렇게 되면 힘들더라도 이렇게 힘들더라도 채를 다시 잡으라는 게 아니에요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맞춰서 쓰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포인트가 되게 중요한 거야 지금 딱이 포인트가. 이걸 갖다가 그냥 대충 얘기한 게 아니에요. 정면 파스처는 어떻게 보이느냐. 여기에서 보시면 우리 어깨선이 똑바로 돼 있어요? 안돼 있어요? 돼 있죠? 어깨선이 똑바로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양손을 함께 잡아요? 아니면 왼손 잡고 오른손이 더 이렇게 밑으로 가요? 밑으로 가죠? 근데 팔 길이 늘어나요? 안 늘어나요? 안 늘어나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밑으로 이렇게 잡으면, 잡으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잡으면, 오른 어깨가 이렇게 밑으로 간다? 이게 밑으로 가요. 오른 어깨가 밑으로 가면서, 되게 신기하게 사람 몸이 지금은 딱 어깨가 이렇게 정렬이 돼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싹 해서 오른 어깨가 앞으로 나오고 왼 어깨가 뒤로 밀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딜 바라보게 되는 줄 알아요? 골프는 어찌 됐건간에 이게 딱 똑바로 그 타겟 쪽에 맞아야 돼 근데 얘가 내려가면 이렇게 돌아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왼쪽을 본인들은 똑바로 서 있다고 생각해 발은 근데 어깨가 왼쪽을 봐서 공이 죄다 왼쪽으로 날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진짜 다행인 게 뭔지 알아? 초보왕이 알려준 옥선생이 딱 알려드리는 이 초보왕 시리즈는요이 그립이 그걸 해결을 해준다니까 그래서 손가락으로 잡았어요 옆에서 올려놨어요 그다음에 오른손은 밑에서 잡으라고 했죠 그다음에 새끼손가락은 대충 어 얼른 올려놓든지 어다 사이로 넣든지 하라고 했죠 잡은 상태에서 오른손 덮었어 그랬더니 딱 편하게 썼더니 이렇게 돼버려 편하게 놨더니 그런데 여기에서 오른 어깨가 오른 어깨가 자기 자리를 딱 지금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딱 보면. 거의 수평으로 되 있죠. 근데 얘를 갖다 밑으로 싹 집어넣잖아요. 집어넣으면 이렇게 클럽 헤드를 이렇게 똑바로 맞추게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편하게 되 있던 게 헤드를 이렇게 맞추죠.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볼때 어떻게 되어 있어요? 어깨가, 오른 어깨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나와 있죠. 근데 이 상태에서 페이스만 이렇게 맞추면 어깨가 정렬이 돼야 한대요 되죠? 이거 자동이에요, 자동이에요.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여러분의 기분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땐 똑바로 쓴것 같은데 이렇게 페이스를 맞추면 내 몸이 어떻게 하고 있는 거냐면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근데 골프 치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쳐요. 근데 그걸 치다 보면 그게 당연한 자세로 또 몸에 익혀져, 또 생각도. 그러니까 저도 그옥 선생이 지금 딱 쳐보면 보통 편하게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딱전 보통 이렇게 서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볼 때는 어깨가 맞춰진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건 여러분들이 느낄 때는 거의 막막 막 이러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그 자세가 정상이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정면 자세는 뭐냐면 반드시 손이 아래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측면 때 제가 이, 이 얘기는 다시 하겠지만 정면에서는 이렇게 어깨가 밑으로 떨어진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래서 정면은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측면에서 할 얘기가 되게 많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약간 뭔가 가동 하죠. 근데 여기서 또 거울 보면서 이렇게 어깨를 막 이렇게 하면서 어깨를 맞추려고 한다. 이렇게 일자로 큰일 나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해야 돼. 오른손이 밑으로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오른 어깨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대신에 그립 잡았을 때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클럽 페이스 쇳덩어리가 닫혀 있으면 이렇게 이걸 다시 잡으면 안 돼. 돌려서 이 아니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보셨죠? 이게 정면에서 만들어지는 파스처예요. 근데 이게 안된 상태에서 딱 잡잖아요 그러면 다 이런 식으로 스윙이 돼요 왜냐면 어깨 모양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에서 어우 이거 닫혀 있는 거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 놓잖아 그럼 너무 머리도 뒤쪽에 남는 거 같고 너무 어색해 근데 이 상태에서 공을 치면 앞쪽으로 친다고 생각을 하면 쭉 해서 공을 바로 보내 가지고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쫙 선수들이 치는 드로우라는 구질이 있어요 그것도 알 필요가 없어 그것도 만들 수가 있게 돼요 아셨죠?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은 그냥 딱 잡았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손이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오른쪽에 밑으로 내려오는데 이거 하다 보면 딱게크로페이스가 이렇게 빛빛 딱하게 돼. 그럼 이걸 돌려 잡지 말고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만들어 놓는다. 그래서 정면 파스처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사실 이거 뭐라고 한다고요? 파스처, 파스처, P O S T U -E R, 가지고 파스처. Posture, 그러거든요. 근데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앞에 보세요. 모습, 앞 모습의 이 자세, 뼈가 어떤 모양으로 라인을 형성하는지. 그러면 딱 보면 몸이 기울여져 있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골프 를 치는데 정상적인 자세라. 그냥 이해 그렇게 하셔야 돼. 그리고칠 때는 대충쳐 본능으로 하셨죠? 지금까지 이비골프학교 OK 스윙 골프 아카데미 초보왕이었습니다.